꿀잼과 꿀티비 한 번에 너구리와 킹캐스님의 카러플 오늘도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아주 아주 특별한 게스트 친구가 한 분 왔는데요. 자, 우리 게스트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우리 게스트님 누구세요? 자, 우리 주원 친구가 이 너구리와 킹캐스님 카러플에 깜짝 등장하게 되었답니다. 아니, 우리 주원 친구 어쩌다가 여기 오게 되었어요? 자, 우리 주원 친구가 이 불리한 진술은 안 하는 걸로 좀 유명한 친구인데 어, 너구리 답변하고 갈게요. 우리 좋은 친구가 이 카러플에 한번 꼭 한번 놀러 오고 싶다고 계속해서 쫄라가지고, 아, 그래서 한번 이렇게 놀러 와보게 되었어요. 우리 좋은 친구의 귀여운 리액션 한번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제보는 gaming.nugul 골뱅이 지메일 닷컴 언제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 영상은 거북지님이 보내주신 이 등보다 빠른 삼 등입니다. 주원 친구 혹시 이 등보다 빠른 삼 등 뭔가 좀 짐작가는 거 있으신가요?
아니요.
아, 짐작가는 게 없어? 그렇지, 그게 카러플 맛이지. 자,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? 자, 우리 친구 지금 에이아이 전하고 있는데요. 이 자막 내용에 따르면은 이 등보다 삼 등이 먼저 완주했다는 것 같은데 아직은 안 나온 것 같단 말이지. 아니, 이건 또, 이것도 뭐야? 어? 이 등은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삼 등이 먼저 완주. 아니, 저 삼 등이 아닌데? 아니, 뭐죠 이건?
이건 버그 같네요.
아, 주원님 이런 거 본 적 있어요? 어?
아니요.
심지어 보면은 파란 팀은 전부 등수가 나와 있는데 빨간 팀은 지금 족보가 꼬여서 등수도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다고. 뭔데 이거? 자, 다음 영상은 우리 이겼닭고기님이 보내주신 지금 울면 안 돼입니다. 만나보도록 할까요? 어... 거기 디즈니님 지금 울 때가 아닌데 그 주행은 하셔야죠. 아니 그 뭐가 그렇게 슬프셔서 갑자기 눈물을 펑펑 쏟고 계시는. 아니 지금 몇 명 완주했는데 뭐야 이거. <laughs> 울다 끝난 거야? <laughs> 이런 미친. 어? 아니 얘 왜 이러고 있는 건데 누가 좀 알려줘.
루스.
자, 다음 영상은 우리 그린세이님이 보내주신 랭킹전 십 초 핵입니다. 어? 자, 제목부터 심상치 않은데요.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? 아, 우리 친구 아쉽게 리타한 것 같습니다. 점수하라. 까비 까비. 어? 잠깐만, 이거 뭐야? 어? 아니 보점도 아니고 랭전 같은데? 어? 아니 랭전 맞잖아. 어떻게 십 초 안에 들어온 거야? 어? 자, 다음은 우리 뇌절칠거다운님이 보내주신 점프대 생략 빌드입니다. 자, 우리 막자 대표로도 활약했던 내칠다님의 제보입니다. 기대도 좋을 것 같죠? 자, 여기는 노르팀의 신규맵 점프를 밟고 와하! 와우! 아니 이거 뭐야? 어? 아, 자, 우리 다오 친구 시점으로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. 우리 내칠단이 반대 점프대로 튕겨나간 중에 이 다오 친구가 굉장히 절묘하게 걸쳐서 점프대를 밟지 않고도 위로 올라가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. 어? 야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어? 주원 친구 이런 주행도 또 처음 볼 것 같은데?
네.
아니 진짜 신기한 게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 정말 호흡 맞는 친구랑 도전하면은 기록 단축도 노려볼 수 있을지도.
다음 영상은 너구리 팬님이 보내주신 공평막자입니다. 공평막자라 한번 볼까요?
자, 지금 두 친구 같이 오는데, 오, 땅땅! 야하! 굉장히 영상이 빨리 지나갔는데요. 자, 다시 보시면은 하나 튕기고 또 뒤에 있는 광석 벨트 같지. 어? 아니 이거 그야말로 일 타입 아닙니까? 어? 그래, 막자도 한 놈 막으면 좀 그렇지. 두 놈 다 막으면 개꿀잼이지.
아, 다음 영상은 장티비님이 보내주신 장난감도 가능한 기술입니다. 어, 뭔지 기대되는데요. 한번 보러 가시죠.
자, 이거 우리 카러플팩이 그 장난감 같은데요. 오니 이럴수가! 아니 우리 친구 테크닉 좀 쓰는 그런 친구인가 보네. 어, 다시 보면은 이 굉장히 아름답게 스핀 턴을 하고 <laughs> 직선 주행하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. 어, 이럴 수가.
어, 저번에는 마인크래프트로 스핀턴을 하더니 이제는 장난감까지 스핀턴을 하네요.
아니 다음에는 뭐냐, 슈퍼점프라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?
다음은 이미지인데요. 백준영백님이 보내주신 천분 노가다 성공입니다. 어, 제목부터가 심상치 않은데 한번 보러 가시죠.
아니 역시다! 타임부터 처음 분이었어! 와! 아 진짜 이걸, 아니 이걸 해내내라는 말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야 근데 이거 천 넘어서 된다는 건 어쩌면 구천구백구십구 넘어서 만까지도. 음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.
다음 이미지는 김혜성님이 엿먹이는 백기사입니다. 오, 제목이 조금 그런데 과연 어떨지 한번 보러 가시죠.
아니 우리 주원 친구 이 엿먹이는 백기사라 하면은 뭐가 좀 상상되시나요? 우리 주원 친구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이미지가 기다리는 것 같아. 자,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죠. 아니 <laughs> 그 아니 빈칸이 뭐 이렇게 뚫렸대? 어? 아니 다섯 칸 남은 것도 서러운데 이거 볼 때마다 집중해서 어떻게 빙고를 뽑냐고. 어? 모양이 진짜 <laughs> 엿먹으란 거랑 뭐가 다르냐고. 이런 미친.
돈을 더 안 내놓으면 계속 엿을 먹이고 있겠다는 돈쓰니 메시지가 아닐까요?
아니 <laughs> 잠깐만 키키니요. 자, 진정하고, 그 우리 혜성 친구 이거 어찌 보면 좀 다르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. 어, 그 코끼리 코 같기도 하고, 그 주원 친구는 이게 뭘로 보이나요?
포크.
포크! 그래, 포크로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니라 이건 아무리 봐도 엿이라고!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! 자, 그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 깜짝 게스트 주원님과 함께 카러플 한번 준비해봤어요. 주원님, 오늘 좀 어땠어요? 재밌었어요?
네.
자, 우리 주원님은 오늘 여섯 개 받은 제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뭐였어요?
너구리 팬이요.
너구리팬! 우리 주원님은 이 막자에 좀 자신 있나 봅니다. 너구리팬님이 보여주신 공평 막자에 한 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킹게님은?
어, 저도 공평막자 뽑으려고 했는데 그럼 저는 랭킹전 십 초핵을 보내주신 그린스이님에게 한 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
아... 자, 오늘 굉장히 귀한 제보들이 많았죠? 그 중에서도 엄청 귀했던 우리 쓰이님한테 킹게님 한 표 던졌습니다. 자, 오늘의 당첨자는 누구? 빰빠밤 빰빰빰 빰빰빰. 자, <laughs> 오늘의 당첨자는 그린스이님 그리고 뇌칠다님 두 분이 당첨됐습니다. 자, 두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 자, 우리 두 친구한테는 너구리 잊지 않고 기프트카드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, 너구리 킹겠습니다. 가로 부분 여러분의 제보로 만들어집니다. gaming.nugul 골뱅이 지메일 닷컴 언제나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고 알찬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
안녕.
안녕.
안녕!
안녕.